다시 해보겠습니다.
최유리 선수를 모시 선수현 선수를 모시고 김상은 선수입니다.
노노노노노 챌린지. 노노노노 챌린지. 노노노.
만드는데 5초.
사용 안 돼? 5분. 분해되는데 500년.
플라스틱 줄이기 노플 챌린지 지금 시작합니다.
야, 너무 길게 하는 거 아니야?
자, 인투파와 함께하는 플라스틱 줄이기 노플 챌린지. 오늘은요, 안에서든 밖에서든 너 없인 못 살아 특집으로 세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여자 축구를 대표하는 미친 비글미, 금민이 보러 영국 갔는데 흥민이 경기만 보고 왔어요. 자, 2014 아시안게임 여자축구 대표 출신이자 현재는 콜린벨 감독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더욱 장인이면서 세종스포츠토토의 깜디이자 실세 최유리 선수를 모십니다. 자, 이분 역시 엄청난 에너지를 발산하는 분입니다. 밖에서는 미친 텐션, 그라운드 안에서는 자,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통곡의 벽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동료들 사이에서는 토이스토리 우디, 그리고 존박, 오이 등 닮은 꼴로 좀 더 유명합니다. 자, 완벽한 피지컬을 자랑하고 있는 선수현 선수를 모십니다.
길쭉, 길쭉, 길쭉. <laughs> 깜짝아.
자, 그리고 마지막, 안녕, 난 상구스. 이제 30 됐고 족된디. 자, 소다 스노우가 아닌 화두리의 여신, WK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죠. 자, 라임팍에서 스포츠토토의 김상은 선수입니다. 노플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세 분이 동시에 나오는 건 정말 처음이에요. 가장 많은 분들이 나왔는데 먼저 참여하는 소감 한마디 들어보죠.
노플 챌린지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제가 꼭 성공할 수 있도록 <clears throat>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근데 연습은 별로 안...
저는 실전형이라, 네, 저는 실전형이라.
실전형이라? 오케이, 오케이.
저도 이렇게 국가대표 두 분과 함께 <laughs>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꼭 이 국가대표 둘보다 먼저 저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둘, 셋, 둘, 셋. 자, 마지막으로 30살이 됐는데 국가대표 김상은 선수.
이하 동문입니다.
자, 실력으로 보여주겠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 세 분의 노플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에 사는 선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전요원 아줌마.
임투바와 함께하는 노플 챌린지 라는 멘트와 함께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샵 임투바 샵 노플 챌린지를 태그해 올려주시면 여러분의 이름으로 한 개의 텀블러가 적립됩니다.
자, 챌린지도 참여하고 지구도 살리고 노플 챌린지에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
지구!
플라스틱! 노노노노노 노플 챌린지. 노노노노노 노플 챌린지. 노노노노노 노플 챌린지. 노노노.
언제까지? 이게 아니고 너무
그러면 제작진 나가 있잖아요. 들어오기 전에 그 노플 챌린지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 감동해서 웃는다고. 편집해서.